네, 우리나라 수능은 어렵기로 악명이 높죠. 저도 영어를 20년 넘게 공부하고 가르치지만 수능은 늘 어렵습니다. 원어민들도 시간 내에 풀면 1등급을 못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자, 올해 2022 수능 영어에서 가장 어려웠다는 문제, 오답률 2위였다는 34번 빈칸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압박감이 느껴지죠. 한번 자신 있으신 분은 시간을 정지해 놓고 풀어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총 5문장이다. 굉장히 황당하죠. 5문장으로 된 긴 지문이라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Precision and determinacy. 정확성과 결정성은 아주 필수적인 요건이다. 뭐에 대해서? All meaningful scientific debate. 과학적인 토론에 있어서, 의미 있는 과학적인 토론에서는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progress in the sciences is to a large extent the ongoing process of achieving ever greater precision. 자, 여기는 가로칠 수 있죠. 상당 부분, 많은 부분, 진보, 발전, 어디서? 과학에서의 진보라는 것은 ongoing process, 계속해서 일어나는 과정이다. 어떤 과정? Achieving, 획득해 나가는 과정이죠. 뭐를? 더 높은 수준의 precision을. 그래서 과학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학이라는 것은 precision과 determinacy가 중요하다. But, 네, 이게 포인트죠. But 이게 주어죠. 그죠? 역사적인 representation, 묘사, 역사적인 기록 어떻다? Put a premium, 어디에 강조를 둔다? Proliferation of representations, 어떤 묘사의 확산, 증폭, 증식에 초점을 둔다. 그래서 not A but B가 나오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하나의 어떤 현상에 대한 정제, 정확히 쓰는 것뿐만 아니라 뭐도 중요하다? Production of ever more varied, 다양한 어떤 형태의 representation의 production이, 생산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한 가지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다양한 종류의 기록이 중요하게 된다 이거죠. Historical insight. 자, 여기가 이제 키워드 문장이죠. 자, 역사적인 insight. Insight는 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적인, 지속적인 narrowing down. 줄여나가는 거죠. 요약해 나가고 줄여나가는 거, narrowing down. 뭐를? Previous option. 이전의 여러 옵션들을 줄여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뭐가 아니라 approximation of the truth. 하나의 진실, 하나의 어떤 진리로 근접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다 on the contrary, 반면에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Explosion, 폭발. 가능한 한 관점, points of view. Point of view가 관점이란 뜻이죠. 가능한 관점의 어떤 폭발, 그러니까 증폭. 아까 전에 말했던 proliferation이랑 유의어겠죠.
그래서 therefore, 자, 뒤에 거보다, 그죠? 이 뒤에 거라기보다 뭐다? 앞에 거를 겨냥한다. 앞에 게 뭐예요? Unmasking. 마스크가 가리는 거니까 unmasking. 드러내는 거죠. 뭐를? 이전의 어떤 illusion, 환상들을. 뭐에 대한 환상? Determinacy and precision. 이거의 어떤 환상. 그죠? 지금 보시면 과학과 history, 역사의 차이점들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과학이라는 것은 뭐가 중요해요? Precision, 정확성 또는 determinacy 이런 게 중요하죠. 하나의 the truth, 이게 중요하죠. The truth. 하지만 history는 뭐가 중요해요? Narrowing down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explosion이 중요하고, 그죠? Proliferation이 중요하죠. 자, 그래서 from this perspective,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the development of historical insight, historical insight의 발전은 실제로 아웃사이더에 의해서는 어떻게 간주되냐면 더 많은 confusion을 일으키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또 계속적인 questioning of 뭐에 대한 questioning, 질문하기란 뜻도 되지만 문제제기, 그죠? 여기서는 문제제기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빈칸에 대한 문제제기로 간주된다. Rather than 뭐라기보다 as in the sciences, 과학에서처럼 하나의 진리, 하나의 진실로의 어떤 근접이라기보다, 그죠? 오히려 이런 확실한 것, 과학에서 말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에 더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이라는 것은 어떤 정확성과 결정성을 추구하고 하나의 진실, 하나의 진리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지만 역사라는 것은 그렇지 않다. 역사는 다양성, 다양한 representation의 증폭, 생산 이런 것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과학이 중요시 여기는 것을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면 이런 것들이죠. 그렇지만 여기서 역사가 중요시 여기는 것은 이런 것들이죠. 형광색으로 표시한 것들은 주로 역사가 중요시 여기는 것들이죠. 이게 보시면 34번 문제 선택지인데요. 다섯 가지를 제가 해석해 봤는데 정답을 어떻게 골라야 될까요? 앞에서 다시 보시면은 questioning of something, 뭔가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거죠. 뭐가요? 이 historical insight라는 거예요. 결국 history와 과학과의 관계를 물어보는 건데 과학은 하나의 관점으로 하나의 해석으로 점점 집중해 가는 것이지만 역사적인 insight라는 것은 결국 확실한 것, 명확한 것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바로 2번이 되겠죠. 겉보기에 이미 획득된 확실성과 정확성, 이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가장 역사적 insight에 가까운 일이고 사실 이것은 앞에서 말했던 이 부분 있죠. The unmasking of previous illusions of determinacy and precision. 이것과 유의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의 같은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있었던 illusion, 그런 환상들을 밝혀내는 것, 벗겨내는 것, 이것이 바로 역사의 목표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과 상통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많은 수험생들이 이 문제에서 틀린 이유는 즉 오답률이 2위나 했던 이유는 많은 학생들이 3번을 체크했기 때문이죠. 자, 보시면 사건의 다양한 해석 가능성. 결국 3번은 어떤 내용이에요? 앞에서 봤던 history에 관한 내용이었죠. 그죠? science보다는 history에 관한 내용이죠. 자, 그런데 왜 3번을 많이 체크했느냐? 앞에 지문을 다시 보시면 이 questioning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것이 뭔가 의문을 제기하다, 이의를 제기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questioning인데 사실은 question에는 뭔가 탐구하다, 조사하다 이런 뜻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석을 해서 questioning of 3번, 그죠? Possibilities of alternative interpretations of an event 이렇게 많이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의 제기가 굉장히 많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이의 제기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지만 그래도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 자, 왜 그러냐면 이 question이라는 단어는 조사하다 또는 의심을 갖다, 문제 제기하다 둘 다 가능해요. 그런데 이 question을 여기서 지금 ing를 붙여서 명사 형태로 쓰게 되면 주로 질의, 신문 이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명사로 썼죠. 그죠? A questioning 그런 의미로 썼기 때문에 질문이라기보다 약간 문제 제기, 이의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2번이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3번도 보는 시각에 따라서 정답으로 체크해 줄 가능성도 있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그만큼 오답률이 높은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문제에 도전했던 모든 수험생분들 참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 또 좋은 영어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